생일 축하.
생일
<laughs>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산이의 생일 축하합니다.
축하하는 생일 축하.
아,
먹어야 되는데.
물이 없어요. <laughs> 이제 먹겠습니다. <laughs>
아니의 생일을 위해서. 자, 빨리 먹자.
요! 우와! 이 번 선수. 이온. <laughs> 우와! 오, 잘했습니다. 최선을 다했어요. 삼 번 선수. 김산. 오, 무리하지 말고. 우와! <laughs> 잘했습니다. <laughs> 우와! 이찬 선수. 오, 대단합니다.
저 그냥 이렇게, 이렇게 하면
오.
이렇게
오. 자, 그럼 이찬 선수의 발차기를 시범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어.
이찬이. 차,
아, 찬이야? 찬이?
머리에
어. 찬이의 돌려차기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준비. 하나.
어,
요! 둘. 발 바꿔서. 하나. 하나. 오, 둘.
음,
이야, 이번에 이온 선수의 돌려차기를 보겠습니다. 준비. <laughs> 하나.
헤이!
이야, 둘.
아이,
이야, 발 바꿔서.
아니면 아니면 낮게 차는 게 더 신기한 것 같은데.
하나. <laughs> 둘. 이야, 이번엔 김산 선수, 일품 김산 선수의 돌려차기를 한번 보겠습니다.
너무 해봐야 너무 좋아서 너무 차요.
알았어, 김산 선수는 그러면은 주먹 지르기를 한번 보겠습니다.
이거
어, 그럼 돌려차기를 보겠습니다. 하나. 자, 하나. 자, 자, 우리 일품 김산 선수.
양손만 할 수 있어.
하나. 야, 둘.
아! 아!
<laughs> 나, 낮게차기의 고수 김찬. 중간차기는 이온, 높이차기는 찬이. 이렇게 하겠네요. 상중하.
이거는 이렇게 보면 다 똑같이.
그러게. 음, 그 친구 괜찮다. 학교에서 놀 때 괜찮아? 책이 많이, 책을 많이 읽는 것 같던데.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사이에 생일 축하합니다.
너도 불러야지.
세야, 선아, 생일 축하해. 안녕. 산이 열 번째 생일 축하해.